아, 사람 너무 많아. 사람 너무 많아. 서봐. 하나 말해줄게. 못하면 뺄 거야. 네. 이미 과정이 끝났어. 네. 못하면 빼는 거. 어제 합의 다 봤어. 못하면 뺄 거야.
그리고 우리한테 너는 동선 같은 거 알려주지 말랬어.
진짜 못하면 뺀다. 경고 주고 한 번 더 주면 뺄 거야.
네.
가자 가자. 요즘 말로만 뺀다 뺀다 하니까 진짜 안 빼는 줄 아나 봐. 정말 미안한데 어제 과정에 합의를 다 봤어. 너를 빼도 된다는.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네. 5, 6, 7, 5. 승관이랑 쿱스 형이랑 이렇게 둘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애교 딱 얘기가 나오면 다 우지를 쳐다봐요 이렇게. 그리고 승관이랑 애들이 다 이렇게 눈치를 봐요. 시켜 시켜
시켜 시켜.
아, 우선 여기 계신 분들께 일단 사과의 말씀 한번 드리고.
에스쿱스 형보다 내가 더 귀엽지? 빵!
아.
하나, 둘, 셋.
열받으신 거 아니죠?
그럼 두 번째.
2단계.
5, 6, 7, 8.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앉아주세요.
하나, 둘, 셋. 우지야!
기다려줄게, 기다려봐요.
움짤 생성하세요.
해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지, 뭐.
시작.
뜨끔뜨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
아, 오케이.
이거 알잖아요. 이래요.
아, 나 진짜 몰랐어.
쇼츠 돌려보라고요.
까먹었었어. 그럼 우지가 이거를 아까 근데 아니 근데 잠깐만.
우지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
왜냐면 이걸 좀 약간 부탁을 하시더라고 나한테 끝나고 시켜달라고.
누구예요? 손 들어보세요.
누구야래? 좋아, 자신 있게 손을 들었어. 부처 인정?
우디우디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
진짜 하는 거 조금 귀엽게 해주세요. 이왕 하는 거.
자, 새해 선물로 우리 캐럿들한테.
아, 캐럿들 새해 선물.
우디가 마카롱 먹고 싶대.
네. 우디우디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
야,
예, 캐럿들
나 근데 안 사줘도 돼요. 나 마카롱 싫어해요.
예.
나 군것질 안 하기 때문에.
전 약속 지켰습니다.
우디우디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요.